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급식실 브이로그로 돌아왔습니다. 아, 그리고 요즘에 날씨가 되게 춥잖아요. 그래가지고 미봉이에게 따뜻한 급식을 만들어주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음식을 만들 때는 말하면서 찍지 않을 거지만 먹일 때는 말하면서 찍을 겁니다. 그럼 메뉴 바로 공개할게요. 이거. 오, 집사 이게 뭐야? 이거 미역국. 헉, 나 들어가도 돼? 안 돼! 죄송합니다. 아, 언니 하지 마.
이게 할 건데 내가 왜?
으, 저리 가! 이 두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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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닥. 아, 얘들아 그만.
미비비비비비비비비.
아, 진짜 하지 말라고. 와, 난리 났네, 난리 났어. 미봉아, 일로와. 아, 맞다. 고기 넣어줘야지. 미역국에 고기도 좀 넣어줬어요. 오, 녹는다, 녹는다. 우, 이게 뭔 소리지? 우, 팍! 오, 깜짝이야. 미봉이 등장이요. 빨리 먹여줘. 오킹. 자, 먹여줄게, 그럼 미봉아. 자, 우선 누룽지 먼저, 누룽지 먼저 먹어봐. 자, 여기. 맛있다. 냠냠 쩝쩝 냠냠 냠냠. 국물도 먹어야지. 자, 미봉아, 여기 미역. 나 미역 안 먹는다 했지? 어? 한번 먹어봐. 냠냠 냠냠. 윽, 역시 맛없어. 안 먹어. 아, 우리 미봉이가 왜 이렇게 편식이 심할까? 자, 여기 붕어빵이야. 너 붕어빵 좋아하지? 이거 팥붕 아니지? 응, 아니야. 슈봉이야. 냠냠. 응, 슈봉 맞네. 마지막은 보리차야. 아, 나 보리차 싫어. 아니, 미봉아, 그래도 정성인데 먹어야지. 힝, 내가 처음 집사한테 입양됐을 때는, 아, 아니, 입양이래.
내가 처음에 집사 집에 왔을 때는 집사를 언니라고 불렀잖아. 내가 집사를 언니라고 불렀던 시절에는 채소를 그리 많이 안 줬는데, 아, 지금 왜 이렇게 많이 줘? 아니, 이건 채소가 아니라 그냥 해산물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 보리차는 그냥 물이랑 똑같은 거야. 물이야, 이것도. 흥, 그래도 난 다른 세상의 모든 음식 중에 절반은 싫어. 아휴, 미봉아, 진짜 딱 한 번 먹어봐. 딱 한 번. 아, 알겠어. 내가 착하니까 먹어준다. 근데 계속 먹다 보니까 좀 맛있네. 쩝쩝, 냠냠. 오, 미봉아, 너 미역국 싫다더니 잘 먹네. 아니, 내가 그냥 특별히 먹어주는 건데. 그래? 근데 집사 있잖아. MBTI 뭐야? 나 INTP. 어, 나랑 T랑 F만 빼면 다 똑같네. 난 INFP. 토깽이 언니랑 MBTI 똑같아. 아, 그래? 여러분, 안녕.